제자리에서 걷는 모습은 바로 팔뼈, 어깨관절과 다리뼈, 고관절에서의 움직임이 시상면에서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삼각근, 그리고 고관절 앞쪽에 대퇴직근, 그리고 장요근과 같은 고관절 굴곡근들이 그렇게 다리를 굽혀주고 또 햄스트링 엉덩이 근육인 고관절 신전 근육이 다리를 펴주면서 동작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나가면 반대쪽 손인 왼쪽이 팔이 앞쪽으로 나가죠. 이런 것들을 바로 교차 패턴이라고 합니다. 아기 때부터 네발기기 자세에서 걸을 때도 오른손과 왼다리가 같이 나가고 왼손과 오른다리가 같이 나가요. 걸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움직임, 뛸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움직임이겠죠. 그러면 국민체조에서 이렇게 걷는 동작 자체가 바로 이러한 교차 패턴을 강화시키는 건데, 그래서 이 국민체조에서 처음에 하는 이 동작은요, 바로 여러분들의 근육도 웜업이 되지만 이 뇌도 웜업이 되는 과정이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이 동작은 굉장히 코어에 엄청 좋은 운동이에요. 팔다리가 움직일 때 코어 근육이 많이 쓰여요. 이렇게 걸을 때도 팔다리가 일단은 움직이고 있죠. 그러한 상황에서 사실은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이 팔다리의 움직임과 이 몸에 회전되는 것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그 주변 근육들이 더 많이 활성되고 일을 하게 된다.